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코로나 위기를 극복합시다. 그리고 정부는 대구 경북을 하루빨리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안동지역에도 확진 환자가 육 명이 발생했습니다. 코로나 확산 공포로 상권은 얼어붙고 지역경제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경계 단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했다는 정부 발표에 따라 지역의 영세 상인들의 생계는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대구 경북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영세 상인들과 위기에 빠진 서민들을 위해 특별생계비 무이자 지원을 비롯해 세금 감면, 보험료 지원, 대출 원리금 상환 유예 등의 조치를 조속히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소상공인들의 대출 한도를 늘리고 대출 기간을 연장하여 이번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합니다. 재난구호와 수습을 위한 신속한 행정조치로 이번 국가위기사태를 하루빨리 종식시켜야 합니다. 지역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신속한 대처로 코로나 대규모 확산 방지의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중앙정부의 대구 경북지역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안동 시민 여러분, 시민의 힘으로 이번 코로나 위기를 극복합시다. 미래통합당 국회의원 예비후보 권택기입니다. 감사합니다.